오늘의 꿀팁! 학습 내용과 관련된 주요 궁금증을 확인해보세요.
신규 상환 도래자로 통보받았는데 현재 재학 중인 학생은 어떻게 될까요?
학생이 휴학, 재입학 등으로 졸업 시기에 변경이 생겨 상환이 도래하지 않은 경우에는 학생 신상 변동 신고서와 구비 서류를 소속기관 연금 담당자에게 제출하여 졸업 시기를 변경함으로써 졸업 후 거치기간 이 년이 지나서 정상 상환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이처럼 학생 신상 변동 발생 시 위 신고서, 구비 서류 등을 가지고 소속기관 연금 담당자에게 미리 신고함으로써 사전에 불이익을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중수혜로 대부 신청이 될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중수혜란 동일 학기의 학자금을 중복해서 대부받은 경우를 말하는데요. 한국장학재단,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공단, 군인연금공제회, 근로복지공단, 고용노동부, 국가보훈처에서 중복 대부를 받거나 한국장학재단, 각 대학교, 지방자치단체 등에서 장학금을 받은 경우에 발생합니다. 이처럼 이중수혜 발생 시에는 해당 중복 대부기관의 대출을 상환 또는 취소하거나 장학금을 상환한 후에 대여 학자금 신청이 가능하며 장학금이 등록금의 일부일 경우에는 차액 대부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학원에 진학하려는 자와 공무원의 배우자도 대부 대상일까요?
대학원과 배우자는 대부 대상이 아닙니다. 대여 학자금 대부 대상은 공무원 본인과 공무원 자녀로 휴직 중인 공무원도 대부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상 학교는 고등교육법 제이 조에 규정된 대학 및 특별법에 의하여 설립된 대학으로 학사 과정만 대부 대상이고 석사학위 이상은 대부가 불가합니다. 특별법에 의하여 설립된 대학은 한국폴리텍대학, 사이버대학, 학점은행 등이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
여러분, 이번 시간 강의는 잘 마치셨나요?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포인트 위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여학자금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부담금을 재원으로 하여 대학에 다니는 공무원 본인과 자녀의 학자금을 무이자로 대부해주는 제도입니다. 학자금 대부는 본인의 예상퇴직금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이분의 일이 초과하는 경우는 별도의 보증이 필요합니다.
국내 대부는 반드시 공단 홈페이지에서 인터넷으로 신청하여야 하며 신청 후 보완사항이 없다면 삼 일 이내에 입금됩니다. 매 학기 대부기간 종료 이후 대부자료를 한국장학재단 자료 및 각 대학의 실등록금 자료와 비교함으로써 장학금 이중 대부 등 과오 대부를 발견하고 대부자 소속기관 및 본인에게 확인하여 이중 대부액을 반환받는 등 과오 대부를 발견, 조치하는 절차를 사후심사라 하는데요. 과오 대부가 유지되면 이자 부과, 대부 제한 등의 불이익이 발생하므로 조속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해외 대학의 경우 연간 미화 만 달러까지 사 년간 총 사만 달러가 가능한데요. 단 국내 학사 및 전문 학사에 상응하는 학위 과정에 한해서만 대부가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 교육기관의 대부 금액은 학점은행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한 교육훈련기관의 학습과정 교육비이며 일 학기 이십사 학점 이내, 연간 등록 사십이 학점 이내의 교육비로 연 이 회 대부가 가능합니다. 고등교육법 제이 조 각 호에 규정된 학교 및 특별법에 의하여 설립된 대학이 아닌 교육기관, 동일 학기 중복 대부자, 공무원연금공단 채무액이 퇴직금 예상액을 초과하는 자, 국가유공자 및 장학금 수혜자 등은 대부가 제한됩니다. 사 년제 대학의 경우 졸업 이월부터 이 년 이후 최장 사 년간 상환 가능하며 전문대학의 경우 졸업 이월부터 이 년 이후 최장 삼 년간 상환 가능한데요. 상환 방식은 매월 공무원 보수에서 원금 균분으로 원천 공제하여 상환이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대여학자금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